안녕하십니까, 삼대장입니다.
쌈.
Look at my face.
일단 여긴 어딘가요?
대한민국 굴지의 그 소개팅 앱 아만다라는 앱 사무실이에요.
오.
이쪽 관계자분들께서 도전거리를 하나 주신다고
네.
아.
저희를 콜 하셨습니다. 콜.
무슨 도전거리든 저희는 다 받아들입니다.
그래서 이따가 이제 관계자분께서 오실 텐데 한번 자세히 그 도전거리가 뭔지 들어보고 저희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
네. 드러나 보시죠? 뭐 그런 거 아닐까요? 뭐 소개팅 성사하기 뭐 이런 거 아닐까요?
저 한 번도 안 써봤어요.
에이, 설마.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그래서 무슨 도전거리를 주신다고 하셔가지고.
네.
네.
저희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처음에 들어갈 때 3점 이상 넘으신 분들만 쓸 수 있는 앱이기 때문에 점수라는 게 있거든요.
네.
저희 남자분들 기준으로 최고 점수를 갱신하는 걸 이제 도전 과제로 해서 해보는 건 어떨까?
최고 점수가 혹시 몇 점인가요 지금?
저희가 이제 데이터 통계를 내봤는데 오늘 기준으로 4.61.
4.61이요?
4.61? 4.61? 5점 만점이죠.
모르는 건가?
네네.
사실 말하기 좀 쪽팔린데 옛날에 한번 재미로 해봤는데 앱 구경도 못했습니다.
네.
<laughs> 3점이 안 되고 못 들어가더라고요 앱에.
아, 꺼져 너. <laughs>
4.6점 해볼만 할 것 같은데요? 5점도 아니고.
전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.
혹시 4.5점 넘어가시는 분들이 상위 몇 퍼 정도 되는 거예요?
상위 한 그 정도면 1% 안에 든다고 봐야죠.
와,
1% 중에서 뭐 0.0001.
거의 스카이캐슬이네.
너가 그걸 가는 거야 스카이캐슬로.
와.
저희가 오늘 실물을 처음 뵀는데 개인적으로 저희 팀원 여자 마케터분이 점수 판독기거든요.
네.
제가 이렇게 면전에다 대고 말씀드리기가 좀
괜찮아요. <laughs> 저 괜찮아요. 네.
죄송한데 4점은 어렵지 않을까.
산전수전 겪었기 때문에.
<laughs> 아, 3명 다요?
얘도야?
아, 네, 많으셔서.
<laughs> 이거 자존심 상한 것 같은데?
네. 아, 네네.
예.
이게 어려워야 도전이지 쉬우면 도전이 아니야.
그쵸. 네.
그래도 이 도전에 성공하면 대가가 있어야 될 거야.
네.
그렇죠. 저희 얼굴 팔아가지고 이렇게
왜?
그러니까 큰 건 안 바라고.
하는 건데.
큰 거 한 장?
큰 거면 얼마야?
예?
한 1,000만 원 정도는 드려도 되지 않을까.
와.
와, 아, 그러니까
이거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니에요?
1,000만 원을 그러니까 성공할 확률이 없다 이거야.
그러면은 1,000만 원 걸고 대결 한번 해보시죠.
네.
자, 후! 이 어플에 이제 사진을 올려가지고 평가를 받는 거죠?
예.
두말할 거 없이 형님부터 한번 스타트 끊어볼까요?
오케이.
1,000만 원 벌게 해줘?
형님 가운데로 오세요. 주인공이니까.
오케이. 자, 앱을 들어가면 아무나 만나지는 않아요. 전 절대 아무나 안 만납니다.
오. 오케이.
자, 프로필 사진은 3장.
오.
3장 올리겠습니다. 전. 첫 번째 이거 아이돌 최소 엑소.
와.
분위기가 약간 몽환적이네요.
뭘.
좀 많이 건드신 것 같기도 하고 보정을.
오케이.
자, 두 번째 스웩.
아, 약간 아이돌 스타일이네요.
스웩. 하나는 일상적인 거.
귀엽네요.
아, 이걸 대표로 할까요? 귀여운 척?
아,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아이돌은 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.
그건 약간 좀 힙질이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
아, 자, 그래갖고 <laughs>
맞아, 맞아. 오. 아, 그래도 이 형의 흔적이 좀 있어.
아, 좀 있긴 있어.
아니, 나야. 닉네임 1212.
오.
뭐 어디 나왔냐고?
네, 국민대학교.
이런 거 대충 뭐 그냥 적으면 되죠? 전 진실만 적습니다. 직업 50만 유튜버.
아, 유튜버 그냥.
자, 직장은 솔직히 삼대장.
인정?
오케이.
아, 이건 인정해.
아, 인정인데 난 더 없어 보여서 그러는 거라고.
지역 서울이지. 아, 이건 속이지 말자 진짜.
아, 이건 진짜 속이면 안 돼.
아니, 우리가 만약에 이거 깨도 트집 잡힐 수 있어요. 1,000만 원 안 준다고 이거 속여가지고.
맞아.
아씨, 가자. 난 보통이야.
아, 이건.
난 지적인 거 확실해. 유머 굉장히 있죠?
나
귀여워요. 오케이.
오케이, let's go!
완료.
오케이. 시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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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이거도! 시작됐다, 시작됐다. 이게 시작되려면 좀 걸리나 보네.
이게 좀 걸려요. 아, 그러니까 평가에 가치가 없다 이건가?
오!
오,
4점!
오, 4!
4점?
그렇게 딸리지 않아요.
오, 지금 상위 2%.
그런 정도 해야 되네.
어!
오!
아, 뭐야, 1점 누구야?
1점! 1점, 2점. 오!
오, 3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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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점.
3점, 3점, 3점.
야, 누구야, 이거? 야, 누가 하는지 몰라?
1점.
에, 근데 1점 받으면
1점, 또 1점, 또 1점. 아, 이거 답 없는 거 아니야, 이미?
쪽팔려.
이 최선을 다한 거잖아, 이 사진들.
아, 아이돌을 메인으로 했어야 됐어, 이거.
아, 또 몰라. 지금 올 5점 나오면 또 몰라.
아, 또 몰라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! 오!
3점. 3점. 지금 상위 50% 이하.
내가!
오.
아, 빨리 좀 줘.
오, 뭐야. 뭐 됐지?
아, 2점.
2점? 아, 2점.
아니, 이거 진짜 난 한번 저 봐보고 싶네.
이 평가자들 얼굴?
그녀들의 얼굴도 보고 싶고, 여기서 활동하는 그들의 얼굴도 보고 싶고.
아,
근데 되게 우수하실 수도 있어요, 진짜로.
그러니까.
뭐 싸움 잘하신대요?
여기 싸움 실력 있었으면 형 5점 많이 받았겠네.
맞아.
그 아만다 앱 만드시는 분들 여기 싸움 실력 좀 넣어주세요. 그럼 이 형이 4.6 그냥 넘는데.
아, 넣어주세요.
아, 나 그냥 못 나온 사진으로 할래.
근데 또 2점.
이거 자존심 상할 것 같아. <laughs> 제일 잘 나온 사진으로 했는데. 통과라도 하자, 이제. 목표를 바꾸자.
아, 진짜.
아, 이런 게 이거인 거야. 이거인 거야. 내가 여친 있는 걸 아는 거야. 2점.
여친 있잖아 이러면서.
난 어차피 못 가지잖아, 씨.
품잘남이랑 형이 나쁜 게 아니야.
그치?
형의 그 분위기가 이 아만다랑 안 맞는 거야, 지금.
그렇지, 그렇지. 홍대 스타일로 입고 가면 강남 클럽에서 잘 안 받아주잖아요.
안 맞는. 근데 홍대에선 짱이잖아.
그러니까.
형의 tone and manner가 지금 안 맞는 거야, 그냥.
그만하시라고.
오!
오!
2점.
2점. 2,
오, 올랐어, 올랐어!
야, 3점, 3점.
3점.
아, 대박. <laughs> 뭐가 대박이야.
오, 올랐어.
오, 예! 3점.
3점. 오, 좋아, 좋아.
예! 이제 알아보네, 사람들이.
제가 여기서
오! 예! 아, 주작하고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저기, 개발팀에서?
아, 진짜 그럴 수도 있어.
우리 1,000만 원 안 주려고?
1000만 안 줄라고.
어. 아, 주작 냄새나는데?
<clears throat> 오! 오! 오, 올랐어. 3점.
오, 3점, 3점.
아, 4점 좀 줘라.
<laughs>
아니, 뭐든 중간이야, 무조건. 뭐, 설문조사하면 보통, 보통 이런 사람들이야, 이거.
이건 보통 아래예요, 지금 아직. 어떻게 보면 이제 수질 관리를 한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3점은 넘을 수도 있어, 평점.
마지막이에요.
제발.
아, 2.9 몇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? 보지 마봐.
최종 마지막 점수 3점 받았습니다. 불합격.
와!
<laughs> 2.98로 4.6은커녕 3점도 못 받고 앱 이용 불가.
야!
아무튼 형은 이제 실패했고, 아, 좋아하는 게 아니고, 챌린지에서도 실패했고 이 앱 이용도 실패했고.
왜 이렇게 좋아하세요?
<laughs> 그 다음 제 차례로 바로 가보시죠.
오케이.
저는 한번 이거 떨어져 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별로 두렵진 않아요, 그렇게. 일단 저 메인은 이 부호처럼 보이는 사진 하나 할게요. 제 개인 요트 마냥 뒤에 그 비싼 집들 깔려있죠?
와.
발랄한 사진 하나 할게요. 귀엽게 나오는 사진.
두 번째 이게?
네.
와, 팔뚝은 뭐.
네, 이거 전완근 제가 노린 거예요. 전완근 갈라진 거. 자, 세 번째, 뭔가 해외여행 많이 다니는 여유로운 사람처럼.
아, 이상한 컨셉으로 해.
네. <laughs> 뒤에 그 스페인 경기장, 레알 마드리드 경기 일주일에 한 번씩은 보러 다니는 사람처럼 이렇게 하겠습니다.
네.
유튜버 창작자 이런 거 안 돼요?
PD?
크리에이터 어때? 크리에이터.
오, 크리에이터 좋다.
크리에이터. 좋아. 직장 3대장 받고. 자, 키!
170으로 해, 니도.
저 181이에요. 181. 체형, 근육질, 성격, 유머 있지, 지적이지, 그리고 듬직함. 듬직해.
취향 저격?
네.
오케이. 신청 go.
자, 갑니다. 시작! 갑니다! 오, 3점!
거 아니야?
오, 오! 3점!
좋아.
오!
오, 또 3점!
오, 3점.
오, 3점.
오, 좋아, 좋아.
오. 무난해요.
역시 대부호. 이거 12,000원짜리 그건데, 유람선인데.
5점 아니면 4점만 나와야 돼, 거의.
그래야 4.6 가능한.
1,000만 원을 그래야 받을 수 있는 거야.
오! 2점! 아씨.
아니, 괜히 챌린지가 아니에요, 이거 진짜.
그러니까 1,000만 원을 건 이유가 있어, 그쪽에서. 4점 한번 받아야 되는데. 오, 4점! 4점!
오, 4점!
오! 나에게 높은 점수를 준 이성.
오.
와! 1점! 아! 2, 3점 위주로 받고 있어. 오, 5점!
아.
오!
와!
오!
와, 대박! 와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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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점!
오, 또! 또 5점!
5점 또 받았! 또 5점!
오! 오!
야, 이거 완전 드라마야.
<laughs>
야, 넌 일단 합격을 할 수도 있어.
아, 근데 4.6은 진짜 뭐 근처에도 못 가겠네. 그렇지. 오, 또 올랐어.
오, 계속 올랐어.
3.22.
이게 높다.
야, 4점대도 잘하면 넘볼 수 있어, 이거 5점 맞으면.
오, 상위 26%야. 너 어디 가서 저 아만다 상위 26% 정도 됩니다. 오, 23%.
오, 23%!
오, 오.
오, 야, 계속 올라. 마지막이다, 이거.
상위 23%. 오, 상위 22%.
오, 22%, 3.37 합격.
오.
와. 챌린지 실패했지만 꽤나 준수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게 진짜 요즘 트렌드를 충족시키면서도 잘생겨야 돼. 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김도윤이죠.
와, 단 한 명뿐이다.
네. 도윤이 바로 갑니다. 대망의 삼대장 비주얼 김도윤 차례.
와.
야, 1000 타면 니 400 준다. 니 400 우리 300씩.
이게 제가 대학교 때 한번 해봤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재미로 해봤었는데 한 4.2 정도.
재미로 많이 해요. 네.
4점대 찍었었어, 너?
전력을 다해라 여기서.
오케이.
아, 나쁘진 않아.
아, 근데 뒤에 외국인 있잖아. 외국 많이 다니는 사람처럼.
<laughs> 아니, 자꾸 그런 거에 집착을 해.
일단 이렇게 좀 분위기 있어 보이잖아요.
<laughs>
이거 대표 사진.
좋아, 좋아.
뭔가 한 번 더 넘겨볼 수 있어, 이거.
그렇지.
맞아, 맞아.
어?
그러면 두 번째가 중요하겠네.
그 다음에
이거 나 스트리밍 때 공지 사진
오케이.
나쁘지 않아.
두 번째는 얼굴을 궁금해할 거란 말이야.
했던 거.
딱 보여줘야 돼, 원하는 걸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리고 여성분들이 저 청자켓 좋아해요, 저런.
자, 그다음 순수.
이때쯤에 순수함 보여줄 필요 있어.
순수함 보여주고, 그래도 한 장 더.
오, 내장! 이건 진짜 전력이야.
전력을 다해. <laughs>
오케이, 이거 뭔가 아이 같고 막 순수해 보이고 막 웃는 표정.
아, 순수함?
천진난만함.
아, 그럼 마지막 한 장.
아, 한 번 더 해. 다 해. 그냥. 신발 얼마짜리야, 이게?
아, 이거 뭔가 연예인 같아.
5, 60만 원 정도 하니까 이거다.
야, 더 할 수 있어?
더 할 순 있어.
베르나베 화. <laughs>
오케이, 이거까지. 이건 거의 반신.
이건 사력을 다했어.
키.
키 183.
오, 키 좋다.
오, 키 83. 야, 슬림 탄탄이야, 너.
오케이, 슬림 탄탄.
실탄.
아, 일단 유머 있고요.
상냥한. 어떠냐?
아, 오케이, 상냥한.
훈남이네.
아, 개성 있는 어때? 개성 있는.
개성.
오케이, 개성 있는.
그래, 좋다.
가자!
내가 보기에 5점의 향연 나올 것 같아. 전력을 다했어, 이거.
이건 진짜 3대장의 자존심이 달린 거야.
아, 내가 보기에 1, 2점은 절대 안 받아. 이 사진 1, 2점 주면 장난으로 하는 거야, 진짜로.
그럼 하나 한번 넘겨볼 만도 하지 않을까요?
넘겨볼 만해. 왜냐면 측면으로 호기심을 자극했어.
맞아, 맞아.
측면으로.
오, 굉장히 더 전략적이네.
그 다음 이제 정면이 나올라나?
책략가야, 책략가. 기다려야 와, 3점?
오, 오! 3!
3점?
와, 이걸 3점 줘?
사진 이거 어떻게 넘긴 거지? 아, 2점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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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너 놀랐어, 지금.
몇 점이야? 5점! 5점, 5점,
5점, 5점, 5점.
5점, 오.
5점.
그렇지, 이게 정상이지.
이게 정상이지.
오, 2점인 것 같은데?
2점? 오, 2점?
와, 2점?
와, 충격 먹었어, 나 지금.
야, 얘네 장난하는 거 아니야?
오, 4점, 4점.
4점.
4점, 4점.
20세기도 아니고.
어? 2점?
와.
2점? 와, 야, 전력을 다했는데.
죄송해요.
사람들이 눈이 높아졌나 봐. 하긴 내가 2.98 받는 것부터 말이 안 돼.
아, 2점.
와, 또 2점?
와, 야, 이재영보다 안 나와, 씨.
이러다 형보다 못 나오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안절부절 못해.
네.
나 태어나서 이딴 취급은 처음이야.
이런 취급 받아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여기서 상위 50% 이하 취급받고 있어 지금.
아씨, 덥냐?
야, 나까지 민망해, 와.
와, 와.
애가 사람을 겸손하게 만들어주네, 이거 앱이.
그러니까. 오, 1점!
또 떨어져, 1점! 1점은 진짜 최악이다라는 사람한테 주는 거잖아.
3대장 악플러 아니야? 아, 저 분명 그때 4.2 넘었는데?
그딴 건 의미 없어, 이제.
그러니까 이 앱이 굉장히 엄격한 거예요, 어떻게 보면.
그치.
물 관리를 굉장히 철저히 하는 거예요. 김도윤도 입국 컷 당할 정도로 엄청난 선남 선녀가 모여있나 봐.
또 떨어졌어.
또 떨어졌어.
이제 여기서부터 관건은 뭔 줄 알아?
뭐야?
김도윤이 나를 이기느냐 못 이기느냐.
<laughs> 맞아.
아, 나 2.98이야.
그렇지. <laughs> 라이벌이야 둘이.
어? 야, 올라왔어, 올라왔어.
아, 떨어져. 올라왔어?
상위 37이야 지금.
이 진짜 아무나 안 만나네.
오, 상위 23까지 올라갔어요.
오! 오.
오, 그래도 오, 상위 18%.
오, 18%!
오,
그래도 우리 중에 1장이면 딱 확실해졌네.
그래.
상위 16%.
상위 16%.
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계속 재도전하는 거구나.
도전 의식을 막 불러일으키네 이게.
와, 이거 진짜 한번 도전해보세요, 여러분.
진짜로.
와, 진짜로. 끝났다.
와, 합격했네.
와, 그래도 야, 합격 축하한다.
자, 와, 충격적이다 좀. 근데
그러니까 우리가 내기에서 져서 그 값으로 우리의 그 쪽을 다 드렸습니다.
쪽을 팔았다?
네.
쪽이 좀 많이 팔렸어요?
값어치로 따지면 1,000만 원 가량 됩니다. 아, 근데 재미는 있어, 근데.
이게
맞아.
기대도 되고.
맞아, 맞아.
이 앱이 용도는 이제 이성을 만나기 위한 앱이지만 게임의 용도로도 많이 사용될 것 같아요.
그럼?
너무 상처받지 않으셔도 되는 게 어떤 때 또 잘 나오고 어떤 때 또 안 나오는 거예요, 진짜.
맞아, 맞아. 네.
그러니까 오늘 챌린지는 보란 듯이 대놓고 실패했습니다.
와.
그래서 저희는 뭐 다음에 더 극한의 도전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안녕.
성형외과로 갑니다.